네, 바로 인사 올리겠습니다. 차렷 인사.
네, 안녕하세요. 살인자리포트 연출한 감독 조영준입니다. 아, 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저희 개봉 이 일 차인데요. 이렇게 한가득 이렇게 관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! 모쪼록 주변에 좋은 소문 많이 내주시고, 아, 네, 연체 관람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조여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영화 잘 보셨어요? 예! 영화 너무 멋있죠? 네! 아니요? <laughs> 보고 나면 좀 얼얼해요, 영화가. 근데 저희가 바로 또 이렇게 들어와서 좀 그, 그 여운을 좀 깨는 건 아닌가 걱정을 했는데 저희가 지금 좀 차가 너무 밀려서 늦어서 엄청 뛰어 올라왔거든요. 근데 막 뛰어 올라오면서 와, 내 영화 보러 와준 첫 주, 첫 관객들 이렇게 보러 가는 길이 이렇게 어, 뭐랄까 좋아서 이렇게 막 뛰어서 시간을 맞추게 되는구나 이런 생각에 너무 감사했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어, 영화 잘 보셨으면 여기저기 좋은 리뷰 좀 많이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, 에그지스도요. <laughs> 에그지스도 좀 잘 부탁드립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영혼 역할 맡은 정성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만 반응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재밌게 보셨어요? 네, 저도, 저희도 재밌고 열심히 찍었습니다. 어, 결과가 어떻게 됐든 여러분이 재밌게 보신 만큼 좀 널리 널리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주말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또 기회가 되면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한상우 역의 김태한입니다. 아, 정말 고생하시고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어, 정말 세상 나쁜 놈으로 나왔지만 네, 오해하시지 말아주십시오. <laughs> 네, 아, 좋은 입소문 내주시고요. 어, 들어가시는 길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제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어, 준비한 선물 전달해 드리러 올라가실 건데 사진도 찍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는 저 어, 셀카 모드로 좀 바꿔서 미리 준비해 주시면 많은 분들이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호응이 좋은 분들께 전달하겠습니다. 네.